여기 내가 일하는 곳인가 보다.
Started to zombie.
오케이, 임무가 아, 감염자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거.
We need to try to save them. But at the, let's hurry to the checkpoint and start it.
어어, 야, 건너뛰기 눌렀다. 아, 아, 아.
Just shout next, and the soldiers will let the survivor in.
다음이라고 외치면 군인들이 생존자를 들여보낼 것입니다. 다음.
So, the first survivor.
눈에 띄는 증상이요?
Approach him and immediately catch your ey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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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에 뭐 있어요. 감지된 증상을 표시하여서. 아, 오케이, 오케이. 증상이 여러 개일 수 있습니다. 생존자들이 숨기려 할 수 있지만, 아, 도구들도 생긴다. 아, 여기서 격리, 처리, 생존자 블록. 아, 이렇게 보내면 되나? 아, 격리.
This one symptom.
아, 이렇게.
And
By a dog, not not a zombie.
어? 야, 물렸다. 어? 또 물렸다. 야, 두 방 물렸으면 좀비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가라. 처리.
Alright.
바로 갈게요. 칼퇴근 할게요. <laughs> 칼퇴. 야, 이거 왜 내가 내냐? 생존자 유지비, 격리시설 유지, 기지 유지관리. 이거 왜, 아하, 벌써 마음에 안 들어요.
first, check out everyone in quarantine.
격리구역 가라고. 격리소로 보낸 생존자들을 다시 검사해야 된다. 이틀간 두면 좀비로 변해서 다른 모두를 죽인다. 정화는 격리소에 있는 모든 사람을 죽인다.
Live. Go over to him and call him in for
아, 이렇게 다음날에 검사해야 되나 보다.
I.
his symptom anymore, so he can be
이 사람 증상이 뭐였지? 구별이 안 가는데? 너 그냥 처리할게. 뭐야, 선글라스 벗어. 벗어. 어, 일단 얼굴에 멍이 있고, 다리도 멍이 있고. 저, 야, 이거 뭐야. 아씨, 안 보고 싶은데 이거. 아씨. 아, 눈 마주쳤잖아. 또 멍이 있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체크. 어, 피부 상처, 타박상 있어요 이 사람. 너 그냥 일단 격리.
I'm not sick, I swear.
예, 맹세하세요. 에, 모르는 거잖아. 너 어떻게 알아? 널 개한테 물려.
By a dog, not not a zombie.
눈이 노래. 눈이 노래. 외국인 다 눈이 노래? 눈이 노... 그런가 보네. 정상. 물린 자국이 어딨냐? 어디 겨드랑이 물렸냐? 안 보여. 여, 여긴 아닐, 여, 여긴 아닐 거 아니야. 아닐 거 아니야. 처리해. 아씨, 처리해.
What do you mean special processing?
특별 처리. 아, 그거 좋은 거예요.
Sit.
안녕하세요. 모자 벗으시고.
See?
이거 뭐죠 이거?
It's not serious.
입안 출혈. 주의해요 이거. 주의입니다. 오, 뚝대가 있으시네. 타박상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격리입니다.
I was healthy yesterday. Just check again.
어제 건강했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I was bitten, not a zombie.
다 그럽디다. 뭐 다 개한테 물렸대. 물린 자국 있으시고요. 어, 뭐야 이거 물감. 검은색 물감. 물린 자국 있으면 처리해요 저한텐. 비감염 난민 처분. 아, 미안합니다. 네. 아, 이거 사야 되나 보다.
왜 내 돈으로 사야 되냐고. 어, 왼쪽 클릭으로 이렇게 옮기고, 자동 이동을 하려면 이를 눌러야 된다. 이게 옮기는 거. 아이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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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거 운전할 수 있냐? 갑니다.
Deliver the supplies
야, 보지만 말고 좀 도와줘. 어우, 씨. 시프트 가속. 야, 하나 떨궜다. 아씨, 가속. 어어어. 설명 안 읽어도 돼요. 제, 제가 하는 거 보고, 예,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연료는 여기다가, 나와봐. 연료 여기다가 <laughs> 연료 여기다가 드리프트, 도리포토 여기다 밥. 어, 여기 밥, 여기 밥, 밥 아니고 저거 밥 아니고 빼고. 이거는 어떻게? 몰랑. 아, 오늘 새로운 생존자 검사가 없대. 개백수 됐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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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드론. 아, 좀비 때로부터 기지를 보호하려면, 아, 전투 드론, 폭탄, 미끼, 공습, 사격. 오케이 오케이. 어, 와, 빅토리, 청진기. 이 번 소리를 듣고, 아, 호흡. 무슨 호흡? 뭐 귀멸의 칼날이야? 정상 아픈 또는 감염됨일 수 있다. 어, 벌써 난리 났네. 벌써 난리 났네. 막, 막, 막 <laughs> 이러면서 들어. 테이크아웃.
I wouldn't be here if I wasn't.
또 입술 깨물었다고 안 하네. 이 정도면 높은 파동이야? 개 높아. 개 높아. 개 높아. 가, 가.
Please. My wife's already inside.
아, 잠깐만요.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어. 와, 이거 확인했어야 되는데, 씨. 미안합니다. 청소 끝. 파동이 조금 애매한데, 조금 애매해요. 잠깐만, 조금 애매한데. 음, 아이 컨택. 아우, 레전드고요. 기침, 기침, 침인가 재채기인가? 아, 아니다. 재채기는 배송! 기침. <coughs> 정리.
No, no, you don't understand.
오해는 당신들이 아니라 당신이에요. 저만 하고 있는 거예요. 야, 필요 없다 이 사람은. <laughs> 등이 깨끗하다. <laughs> 오케이, 오늘은 성공적이야. 잘했습니다. 너는 근데 맨날 앉아서 뭐하냐? 뭐 보고 있냐?
For me.
아니, 그 뒤에 저 아저씨 설명하는 거랑 이거랑 같이 나오면 나 어떡하냐? 뭘. 정상 모자 벗어봐. 야야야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위험한 거, 위험한 거. 이거 뭐야? 야, 이거 좋아 보인다.
I lost everything.
오, 미안해. 야, 아니 가져가려고 한 건 아닌데. 금방망이 씨. <laughs> 미안해. 표정 풀어. 싸가지 없는 새끼가. 나와봐 너.
Quarantine status.
야야, 너 나와보라고. 쟤 뭐하냐? 기다려서 죄송하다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곧 좀비 되실 분인가? 아, 갑자기 안 미안해지네. 맥박 개 높은데? 야야, 고열이다, 고열이다. 야, 너 바로 가.
Wrong.
어떻게 되냐 근데? 구경 좀 해보자. 오!
I don't have any symptoms. See?
어, 볼게. 멀쩡하네. 가라.
And wait for your turn.
생존자들을 대피시킬 수 있구나. 그렇지. 어, 너 들어가. 너, 너 여자 아니잖아. 너 여기 못 타. 선택이, 선택 이거, 아, 위에 한 명밖에 못 타? 아, 이게 최대야? 야, 미안해. 나머진 좀 기다려.
Them is aggression, so they might attack you.
공격성. 알겠습니다. 주사기가 졸라 비싼 거니까 어, 아껴 쓰라는 거잖아.
Also, pick up the syringe analyzer.
Not a zombie.
너 좀비야. 너 뭐 있지? 너 뭐 있다. 너 수상하다. 아, 가 그냥. 방금 뭐야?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무기, 무기 안 돼.
Hey, that's mine. Give it back.
담배, 담배 내가 필게. 담배 내 거고 내가 필게. 어, 이거 뭐야? 나 먹을래.
Why would you take that?
가. 가방 내려놓고. 뭐야, 이 물건 이거 어디서 반짝반짝거리는 거 다 먹고.
I won't be here if I wasn't okay.
<laughs> 이런 건 어디서 나는 거야 도대체. 씨. <laughs>
Robbing me! Why?
닐 강탈하는 게 아니라 이 새끼가 이거 안 되겠네. 야, 진짜 강탈이 뭔지 보여줘? 나 봐. 나 봐. 고개 돌리지 마. 나 봐. 온도 체크. 증상. 안녕하세요. 벌써부터 씨.
I bit my...
음, 온도는 정상. 입술을 깨물었다고? 근데 여기 사람들은 왜 자꾸 입술을 깨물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거 격리해야 돼. 어, 격리할게요. 입술 실수고 나발이고 실수고 나발이고 실수고 나발이고.
This has to be a mistake. Oh man, play God again. I'm...
아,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 피 뭐야 이거? 누구 거야? 너야? 누구 거야? 치워 이거. 내일 내일까지 치워. 어, 갈게요. 아, 또 자원이 부족해. 아, 나 진짜 이거 확인하는 거 귀찮아 죽겠네 진짜. 아, 음식이 항상 부족하네. 널 많이 먹냐? 빨, 빨, 빨 담아, 빨 담아. 으, 으씨. 감염자 통과를 시켜버렸네. 여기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Identification verified. Quarantine status stable.
아, 아저씨 좀 오래 계시네.
No.
아, 근데 아저씨 이쯤 되면 그냥 가세요. 내가 미, 내가 붙잡기 좀 미안하네.
I can't believe it.
가시고.
Thank you.
너 나와봐. 너 기침 아직도 안 해.
Play God again.
Let's see who you ruined this time.
신놀이를 또 해보라고? 알았어. 격리. 가. 확인도 안 해 너는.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Jeez.
너 눈이 충혈됐어.
Had them since I was a kid.
아, 근데 이렇게 새빨갛진 않는데? 눈이 조금 충혈됐는데. 내일까지 좀 지켜봅시다. 예. 저의 소견으로선 격리입니다. 너 군인이야? 너 눈 봐봐.
What are you doing?
잠깐만. 눈 봐봐.
Is this really necessary?
Prepare your belongings for inspection.
너 처리. 눈 봐라. 어어.
I'm still fine.
돌변하지 마라 근데.
Right?
다행이고요. 멀쩡하고요. 오, 이 새끼.
Please, just check.
<laughs> 깜짝아 씨.
See, I'm fine.
얼굴이 좀 노래. 너 가. 처리.
You're scaring me. Where am I going?
너도 돌변하지 마라 진짜로. 야야, 왜 그래 왜 그래. 아, 총 안 들어줘. 총 안 들어줘. 쏴! 빨리 쏴! 뭐해? 쏴! 그렇지. 나 물린 거 아니야? 갑니다. 아, 또 씨. 또, 또 뭐야, 또 뭐야, 또 뭐야. 아, 이거였구나. 오늘 폭탄 좀 많이 사자. 자, 갑니다. 휘! 한 번 더. 뭐야? 아, 아, 뭐 벌써 끝나.